자, 이번에 탈다림 프로토스 모드입니다. 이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든 사람 통통슬라임이 만들었고요. 자, 프로토스 스킨들을 탈다림 프로토스 스킨으로 바꿔버리는 모드입니다. 능력은 변경 안합니다. 버그가 있으면 욕없이 리뷰에 써주십시오. 그리고 스킨이 적용이 안 된 것이 분명히 몇 개 있을 겁니다. <laughs> 야, 저런 말 하는 것 자체가 좀 웃긴다. 아마 탈다림 스킨이 없어서 그런 것이니 이해해주시면 합니다.
아, 맞다.
자, 리뷰 보는데 일단 뭐 별거 없고요. 자, 가겠습니다. 자, 시점은 코카 시점으로 보겠습니다.
아, 이, 이거 저번에 그 모드 아니에요? 황혼후에 없던 모드. 그랬던 것 같은데. 게임 시작됐고요. 한 시 푸른 영어님, 그리고 다섯 시 에이에스디에프님. 귀풀방풀은 좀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하지 말라 그래도 기불방불 하니까 그냥 하면서 합시다.
음. 둘 다 하면 상관이 없는데 한 명만 안 하면 좀 그렇잖아요. 푸른 영어님은 무난하게 수정탑 올리면서 관문 올라가고 있고요. 바로 정찰을 가고 있는 에이에스디에프님. 어, 수정탑이 되게 늦게 올라가네요. 곧 정찰 될 것 같고요. 수정탑 완성됐는데,
닉네임 광고.
대, 대, 그런데,
아, 지금 채팅창에 루피니가 간다 그랬는데, 아이, 갈 거면 곱게 가야지.
아, 에프 십 누르고 나가는 게 어디 그렇게 힘든가.
아, 진짜 뭐 하는 겁니까?
아,
역시 인성왕.
아예 게임을 끄는 걸 에프 십을 안 누리고 아예 그냥 사, 게임을 아예 컴퓨터를 끄나 보네.
근데 엔초가, 엔초가 맨날 저렇게 가던데.
역시 인성왕이라는 칭호를.
예, 엔초도 그래요. 아씨, 일 분이란 시간이 참 기네요.
아, 근데 지금 저거 뭐지? 그 셧다운제 시간도 아닌데 좀 에프 십 눌러서 나가주지 좀.
그러게요.
급한 것도 없는데.
수정탑을 밑에다가 가고 있고. 지금 적군 관문이 다 완성되어 가는데 아직 관문이 이제 올라가네요. 꽤 느리고요. 뭐야. 심판관 <laughs> 스킨 적용 안 돼 있고요.
탈다림 관문.
오우, 간지난다.
아, 프로브기, 전기 충격기. 어.
뭐지?
피 오 남았는데? 아. <laughs> 어? 입구를 완전히 막네요?
저거, 저걸로 업글하면 개빡칠 텐데.
관문을 가면서 입구를 막았어요. 이건 뭔 조합이야?
저걸로 업글한다.
어, 뭐야 이거 질러도 왜 이래?
질러 스킨 적용 안 됐고요.
그죠? 칼라이에서 급하게 데려오셨나 보네.
뭐든지 다 하기 나름이라 뭐가 좋다 나쁘다 할 수가 없고 본인의 생각이 있기 때문에 이제 뭐 비하나 뭐 그 욕설을 할 수는 없지만, 개인적으로 앞쪽에 재련소 두 개 지은 건 진짜 이해 못하겠네요. 여태까지 제가 그 시청자분들 대전하는 거 보면서.
오막 충전소에 초석까지 짓고 있어요.
게다가 저걸로 업글을 하고 있어요.
저 바리케이트용입니까?
초석까지.
업그레이드용입니까? 저거?
둘 다 같은데요? <laughs>
저건 정말 뒤에다 지으면 안 됐었나요?
공용이네요, 공용.
차라리 앞에다 관문을 짓지.
놀랍지 않나요?
아,
관문을 올라가면서 지금 제 재련 입구를 막았어요.
보막 주소.
와, 관문 열 개까지 추가해주면서 푸른 영혼님은 아마 지상병력으로 밀어버릴 생각인가 봅니다. 지금 시야,
탈다림 추적자 이거 한번 궁금하다.
시야는 지금
입구 막은 거 알았어요?
<laughs> 체크 보내는데, 아니 입구 막은 거 몰라요.
헐.
<laughs> 저희가 몰라요.
이거, 이거 옆으로 오는 거 딱 입구 막는 건데?
아니 그걸 못 봐요. 시야가 좁아요. 저희 시청자분들을 그렇게 좋게 보시지 마세요.
아, 이걸 가겠다는 거.
와, 간지난다.
음, 검은색으로 됐네?
멋있다. 역시 검은색이 간지나죠.
설마 맞, 맞다?
아, 다크.
와, 공중도 가네.
음, 네라짐의 냄새가 물씬 나네요.
올딱템까지.
저는 개인적으로 에이에스디에프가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도 이겼으면 좋겠어요.
푸른 영혼이 하도 방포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졌으면
예.
부정.
좋겠습니다.
부패는 사라져야죠.
아, 입구 막힌 거 몰라요. <laughs> 자기가 입구 막아놓고.
아유.
이제 눈치 깠어요. 어, 승천자다, 승천자.
오, 고위기사 이거 간지난다.
아니 근데 이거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게 프로, 아, 탈다림 스킨 모드지 탈다림 모드는 아니지 않나요? 왜 저기, 저기가 공격이 되는 거죠? 하이템플러가?
아무 이거는 설정을
저거 되는 건가 진짜?
이거 뭔가 모드가 좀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초석도 있고 충전소도 있고 있을 거 다 있네요.
뭔가 이거 이상한데 지금 모드가?
야, 이거 왠- 이거 왠지 캠페인 그런 거 같은데요? 캠페인이나 이거 아비터 있는
캠페인에 있는 거 그냥 그대로 불러왔네. 스킨은 불러오다 말았고.
아비터 있는
칼라이를 들고 오네요. 칼라이를.
아비터는 왜 역시, 역시 통통 슬라임 모드가 최고?
역시 야매 모드.
우주 최고!
야매 모드, 야매 모드.
하, 진짜 아비터가 나오냐 여기서.
역시 명실상부한 야매 모드. 나왔다. <laughs> 칼라이의 냄새가 나는구나.
하, 아비 아비터인데 왜 여기서 이- 아비터가 왜 여기서 나오지?
팜, 심지어 파멸자는 스킨만 적용돼 있네?
신기하다.
이게 뭐야.
심지어 공포는 지금 저기 공허유산 우리 ladder에서 쓸 수 있는 그 공포가 아니에요.
네, 파멸자 스킨이에요, 그냥 스킨. 이거는 그냥 스킨밖에 없어요.
지금 스킬도 좀 다릅니다 저거. 공간전열도.
삼 단 고음 폭격기.
도대체 이건 무슨 모드입니까?
지금 양쪽 정찰이 아직 안 돼 있네요. 대충 눈치로 깔.
광전사는 스킨 적용도 안 돼 있고 아비터가 나오고.
어, 로봇공학 시설도 안 돼 있어요. 역시.
와,
불멸자 궁금하다.
불멸자가 또 어떻게 나올지 참 궁금하다.
심지어 차원분광기도 없어요. 멸자, 어, 선봉대.
정상적으로 나오긴 하네.
스킨만 선봉대네요. 다행이에요.
참 아비터 참 신기해.
지금 상대 병력을 모은, 모르니까 지금 공중병력을, 대공병력을 지금 안 뽑는 것 같은데, 지금 상대 공중입니다.
게다가 아비터 있어가지고 모선 역할을 해주는 닥템, 일반 닥템.
저거 리콜 맞으면 아파요. 여기 암흑기사 뭐
저걸 꼭 닥템으로 저렇게 해야 되나?
어디 갔지?
자, 일단은 뭐 여러분들 <clears throat> 밥 먹고 오시고 샤워 좀 하시고 오시고요.
예.
네.
아, 하고 오세요.
아마 게임이 끝나려면 좀 한 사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어, 리콜 들어갑니다. 리콜. 리콜.
에이에스디 화이팅!
이겨라!
리콜. 리콜. 저기요, 리콜.
왜 꼭 중앙까지?
오!
야, 야, 이건 쩌런, 쩐다 이건. 얼려야죠 이거?
자, 스톰 제대로 들어갔고요.
와, 스톰의 환류까지 마법 잘 쓰시는데요, 이분?
스톰 아픈데 저거.
야, 근데 역시 안 돼요.
사라졌어.
이것들은 <laughs>
저 뭡니까 저거?
뭐가요?
이것들은 뭐예요?
오, 최후의 심판을 주...
오! 왜 저건 왜 공격해 저거?
아니, 저 질럿, 질럿.
저건
아칸 합체. 아칸이라도 합체해야 돼요.
마나 없다는 걸 모르는 것 같아요.
그냥 대가리를 안 써요. 아칸으로 합체해서 때리면 이길 수 있어요. 이게 합체 아니.
합체가 늦었어요.
합체를 왜 저기서 하죠?
아무짝봉 하나 서고 청와사.
닉네임 광고가 있겠습니다.
아, 다치마루 버전 이.
아 진짜. 야, 에이알지가 아까 씨발 로핀한테 뭐 개 뭐 패드립에 이런 거
아씨.
어, 어우, 그래.
하더니 지도 똑같네 뭐 이거.
어, 옵저버가, 옵저버가 여섯 개나 나왔어요.
어, 옵저버 여섯 개는 좀 심한.
야, 이거 근데 에이에스디에프가 엄청난 이득입니다 이건.
이득이 아니라 이겼어요, 지금.
그쵸. 분열기는
야,
저건 왜, 저건 왜 뽑았죠?
뭐죠?
저,
정화자 냄새 난다, 정화자 냄새.
저거 왜 뽑은 거야 도대체?
야, 뭐 이거 탈다림이 아니라 델람인데요, 델람.
이건 도대체 뭐, 무슨,
아, 그래픽 설정 바꿔놓으라고 했다고? 알았어. 아, 일부러 그런 줄 알았습니다. 미안합니다.
탈다림이 아니라 델람이네요, 델람. 칼라이부터 네라짐, 정화자 다 있어요.
어, 악, 악한 약간 간지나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질럿들은 왜 patrol 박아놓은 거야?
신기하네. 어, 대군단이 오는데?
어, 마지막 러시.
아, 저거, 저거 컨트롤 해야죠, 저거
왜 이것들은
아, 저걸 막다 막다 못 막아서 지금 쳐들어가는 건가요, 설마?
컨트롤.
저걸 막으면 안 되나요?
저거 지금 막을 수 있는 병력이 아니에요.
어? 부셨네.
네.
아니, 저걸 왜 못 막아요? 지금 자원도 남아도는데.
어? 그렇네? 자원 충분한데?
그러니까요.
왜 저러지?
어. 아, 닥템!
<laughs> 옵저버, 옵저버 여기 있어요.
옵저버 뭐하니?
옵저버,
옵저버를 데려가지. 옵저버는 에프이 눌러도 반응을 안 합니다. 통통 슬라임이 만든 모드는 옵저버가 에프이 눌러도 반응을 안 해요. 단축키 지정해야 된다는 거.
옵저버가 여기 있어요.
아유, 저까지. 옵저버 불쌍해요.
통통 슬라임 거는 에프이 누르면은 유닛이 반응을 안 하는 게 몇 개 있더라고.
<laughs> 마지막 일꾼 한 마리 잘리고요.
아유, 이렇게 결국
어, 일꾼 하나 살아있네?
저것도 곧 죽을 것으로.
옵저버 이제 존재를 파악하고 내려갑니다.
옵저버 드디어 갔어. 옵저버 드디어 갔어. 와.
옵저버 존재를 파악했어요. 아, 폭풍함. 오, 폭풍함 간지.
다 끝나니까 가네.
야, 폭풍함 간지난다.
자, 분열기가 위로 공격을 가능하면 막을 수도 있어요.
야, 분열기가, 분열기가, 분열기가.
분열기가 점프해야 돼요, 이거.
거신이 분열기를 들어 올린 다음에, 죄송합니다.
아유, 가능성 있어요. 가능성 있어요. 거신이.
아니, 불멸자가 쏴주던가.
아니, 아니면 불멸자를 거신 머리 위에 올리고 쏜다던가.
어, 게임 끝난 것 같은데.
질럿을 막 오 단으로 쌓아가지고 싸운다던가.
집 진영 다 부서지니까 이 대 들어가네.
어, 이거 설마 지나?
방금 전에 재련, 어, 설마, 설마.
에이, 설마, 설마요. 여기 공포 있는데.
설마.
아니야, 이거.
어, 지금 수정탑.
잠깐만, 일꾼이 없나요, 지금?
어, 수정탑 여덟 개 남았어요. 안 돼요.
일꾼이 없습니다. 끝났습니다.
야, 이걸 지나?
사, 삼, 이, 일.
와.
알 수가 없다 진짜. 게임이 와,
뭔가
정말 대박이었으면. 모드는 뭔 개막장 모드인지.
다른 의미로 하면 대박.
점쟁이 아줌마들이 와도 우리 시청자분들이 하시는 거는 이거 못 맞춰.
어쨌거나 에이에스디에프님이 이겼,
어, 작두 타도 이거 답 안 나와. 누군지 못 맞춰 이거. 누가 이길지.
그래도 에이에스디에프님이 이겼으니까 뭐.
작두 탄.